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시는 분들에게 뭐 때문에 안 되는지.
아, 뭐 때문에 안 되는지?
네.
일단은 뭐 내 운에 따라도 다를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다 그렇지는 않지만 운의 흐름도 있을 수 있고 변화가 있을 수는 있어요.
그렇죠.
근데 그래도 일단은 별별 다 이렇게 저렇게 해봐도 그럴 때는 조금 체크를 그래도 해봐도 좋을 부분이, 일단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집안에 뭘 좀 건드린 게 없나, 여기저기 막 못을 박았다든지 또는 뭐 문짝이 부셔져서 뭐 문짝을 새로 했든 땅을 파졌든 뭐 이런 식으로 이 터에 내가 거주하는 곳에 뭐를 건드리고 변형을 준 게 있는지, 일단은 사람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터에서 노하고 이제 그 기운으로 인해서 이제 달라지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, 상가집. 이 상가집은 내가 운이 안 좋을 때 그런 걸 더 타요, 원래. 뭐 10군데면 10군데 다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. 아니지만 내가 운이 굉장히 안 좋고 할 때는 사실은 상가집을 그렇게 썩 안 갔으면 좋겠는데, 내가 지금 내 운 자체가 내 심신 자체가 나약해져 있을 때 상가집 같은 데 잘못 갔다 오면 아무래도 조금 타가올 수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잘못 갔다 오면은 이제 안 좋아지기 시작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상가집을 내가 근래에 가지 말아야 될 때 조금 간 때가 있나, 이 상가집 체크도 조금 필요할 수 있고, 잡지 말아야 될 문서를 잡았다든지, 그러니까 내 운 자체에 문서운이 없어서 이 사람이 문서를 잡아버리면 내 운이 다 나가는 거예요. 그걸로 인해서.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막 문서를 뭐 변경하든지 사고 팔고 한 게 없나, 요것도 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, 내가 재산은 잘 지내고 있나 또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, 산소를 내가 건드렸던지 이장이든 합장이든 하지 않았나, 이런 생각도 좀 해보셔도 되고, 좋은 마음으로 하셨겠지만 그거는 사람이 좋은 마음으로 한 거지 그 조상이 직접 나 좀 옮겨줘 해서 옮긴 거 아니잖아요, 사실은. <laughs> 이 조상 줄이 틀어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산소들은 막 건드리지 말라는 거고, 저도 굉장히 무서워하는 부분 중에 한 부분인데, 이런 부분들이 있지 않나 하나씩 체크를 조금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왜 내가 이제 내 운에 따라서 작년에 좋았어도 올해 안 좋을 수 있고 올해 안 좋은 사람이 좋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것도 저것도 다 따져봤는데도 아, 나는 왜 이러지라고 생각한다면 아니다 생각하지 마시고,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도 조금 문제 있던 부분이 없었나 하고 좀 한번 되짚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제 하나 예를 들자면 전 보신 손님들 중에 부산에 이제 산소가 있다고 했어요. 이제 원주 사시는 분인데 제가 볼 때는 산소에 물이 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해결하고 와라 했더니 너무 멀어서, 그러니까 아무래도 신빙성이 없게 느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날 믿고 갔다 와봐라. 해서 내려가자 진짜 물이 새더래요. 그래서 그걸 해결하고 올라오는 고속도로에서 제 기억으로 2년인가 3년 동안 막 승인이 뭐가 안 되던 게 있었나 봐요. 그게 고속도로에 전화가 오더래요.
어, 어,
승인 나는 거예요. 그리고 핸드폰 매장인가를 하고 계셨는데 그 매장이 그렇게 안 나가던 게 나가고.
어.
이게 참 저도 참 신기해요, 이런 부분들이. 이제 도저히 이래도 저래도 이상하다 이상하다 싶을 때는 요런 부분들도 조금 한 번씩 체크를 해보셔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제 비방법들도 있고 하지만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릴 수 없으니 일단은 원인이 일단 중요해요. 뭐가 뭐 때문에 이렇게 됐는지, 왜 뭐 때문에 이렇게 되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그거에 대한 답도 적정하게 있다고 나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문제 파악부터 조금 일단 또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